오늘은 3월 17일 민수기 1장 20절부터 46절입니다. 21절이에요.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루벤 지파의 인원들, 인구 조사를 하는데 루벤 지파에는 몇 명이 뭐냐? 46,500명이 계수가 됩니다. 루벤은 누굽니까? 야곱의 장자입니다. 장자죠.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장자는 무조건 축복을 두 배 받게 돼 있어요. 이게 법이에요. 율법이에요. 장자는 다른 그 형제들보다 축복을 두 배를 더 받게 되어 있는데 루벤 지파의 인구가 46,500명인데 12지파 중에 인구가 7번째로 많아요. 장자이기 때문에 원래 제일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7번째로 많아요. 이유가 뭘까요? 장자권을 박탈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자권을 박탈당했어요. 왜요? 야곱의 그 루벤의 서모였던 빌하와 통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루벤은 장자권을 박탈당하고 그리고 저주를 받게 됩니다. 육체적인 쾌락을 쫓다 보니까 이와 같이 인생이 망가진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육체의 정욕을 따를 것이냐 하나님 말씀을 따를 것이냐 우린 늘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인간의 육체의 정욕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돕지 않으셔요. 그 인생이 망가질 수밖에 없고 그 인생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성도 여러분, 항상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유다 지파에서 계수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이번에 유다 지파의 그 장정을 계수하는데 몇 명이 있냐면 74,600명인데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의 인구가 제일 많아요. 1등이 1등. 제일 많은 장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유다 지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네 번째 아들이거든요. 그런데 큰 축복을 받았어요. 이유가 뭘까요? 유다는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특별히 자기 유다 지파의 순수성을 위해서 자기들이 거하고 있는 그 땅에 이방 민족들을 다 몰아냈어요. 그리고 신앙의 순수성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이 유다 지파였다. 결국은 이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다윗이 왔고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즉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걸 보게 돼요. 이유가 뭡니까? 신앙의 순수성을 지켰다 이거예요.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니까 영적인 축복과 더불어 육적인 축복을 동일하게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깨닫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늘 노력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32절 그리고 34절 말씀 볼게요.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그리고 34절 므낫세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나오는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누굽니까? 요셉의 두 아들이죠. 므낫세가 첫 번째 아들이고 에브라임이 두 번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영적인 장자권은 므낫세에게 가지 않고 에브라임에게 가죠. 그래서 에브라임이 먼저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요셉 지파인 거예요. 그런데 12지파 가운데 요셉 지파는 없죠. 요셉 지파 대신에 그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그 12지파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요셉은 한 명이에요. 대부분의 아들들은 한 명이잖아요. 그 한 명의 지파 하나씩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셉만 유일하게 두 아들의 이름으로 두 지파가 올라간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왜요? 장자의 축복권이 루벤에게서 요셉에게로 바뀌어진 거예요. 그래서 두 배의 축복을 누가 받느냐? 누가 받느냐면 루벤이 아니라 요셉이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이 두 배의 축복을 받으면서 두 아들이 이 하나님의 12지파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아니, 왜 요셉은 11번째 아들인데 <clears throat> 왜 축복을 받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에요. 사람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순종하는 것이 성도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이해해서 순종합니까? 아니에요. 이해되지 않는 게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 무엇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이해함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을 늘 믿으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질서 안에, 하나님의 결정 안에 우리가 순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39절 말씀이에요. 단지파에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단지파도 인구가 꽤 많습니다. 62,700명인데 이것은 12지파 중에 두 번째예요. 유다지파 사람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단지파 사람들이 두 번째로 많아요. 축복을 많이 받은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12지파의 서열에 이 단지파가 못 들어갑니다. 나중에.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12지파의 서열에서 빠져나가게 돼요. 이유가 뭐예요? 단지파는 마지막에 나중에 우상숭배에 빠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12지파의 설에서 빠지게 돼요. 아무리 인구가 많아도 빠지게 돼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상숭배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우상숭배에 빠진 자들은 하나님이 돕질 않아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밖에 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인생들은 망할 수밖에 없다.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우상숭배예요. 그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따라야 될 줄로 믿어요. 여러분의 인생에도요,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상숭배가 뭘까요? 구약에는 금신상이겠죠? 다른 신이겠죠? 신약시대에 넘어오면서 우상숭배의 개념이 달라지죠. 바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세요? 내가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내 아내를 더 사랑해요? 아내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자식을 사랑해요? 자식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해요? 돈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46절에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래서 12지파의 인원을 총 셌더니 몇 명이냐면 60만 3,550명이었더라. 장정만 20세 이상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것이죠. 출애굽을 처음 시작할 때, 즉 가뭄을 피하여 야곱의 가족이 고센 땅에, 애굽의 고센 땅에 들어갈 때가 70명이었어요. 온 가족이. 그런데 400년이 지난 뒤에 인구가 어떻게 됐어요? 60만 3,550명이 됐다. 60만 명이 넘는 인구가 됐어요. 400년 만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구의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들은 경험하게 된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애굽에서도요, 그들은 수많은 고난이 있었죠. 종살이 하면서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고난이 있었고 실패가 있었고 절망한 삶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인구는 계속 늘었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았다. 그들이 고난 속에 있어도 하나님은 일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속에 있어도 하나님은 일하셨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이 고난에 빠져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실패하여 절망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에 빠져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계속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은 고난에서 건져주실 것이고 고난에서 건짐받은 후에는 놀라운 축복이 기다리고 있음을 분명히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상에 빠지지 아니하며 육체의 정욕에 빠지지 아니하고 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